한 마리 키운다고 생각하고 하는 거야.
네.
인바디 잠깐만 쭉 하고.
운동법이 많이 달라져가지고 그때 너무 옛날이니까 기억 잘 안 나기도 하고.
기다리고. 지금은 내가 하체 운동을 하기 전에 예열을 하는 거야.
네.
근막 이완이라 그래서 근육을 부드럽게 풀어주는 거야. 우리가 연육작용이라고 하잖아. 건강이 네, 건강. 아프지? 아프지, 아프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요거를 해주고, 자, 이 기억을 해. 일단은 내가 한번 다시 도와줄게.
네.
자, 두 번째 종아리. 이렇게 해서 씹지 말고 씹어가지고 돌려줘. 그렇지. 안 좋은 종아리가 뭔가 좀 부대끼거나 이질감이 있어. 그러니까 몸이 지금 나도 모르게 이렇게 되고 있거든?
네네.
그냥 편하게 눌러야 돼. 내 몸무게로. 괴롭지? 괴롭지?
아니, 근데 생각보다 괜찮아요.
괜찮아?
근육이 없어서 그런가 봐.
조금 더. 요거를 이제 자, 봐봐.
아,
쭉. 아까 이렇게 했지?
네.
이렇게 되면 돼. 아니, 쭉 당겨. 내 힘 줘야 돼.
아, 예.
이렇게 힘 안 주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내 힘을 줘야지 이렇게 되는 거야. 다리 힘 빼, 다리 힘 빼. 여기 힘 이렇게 주고 있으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근육을 푸는 작업이란 말이야. 힘을 빼야 돼.
네.
이렇게 왔다 갔다 했다. 그러면은 봐봐. 봐봐. 하나, 둘, 셋. 돌려. 돌리면 아파. 돌리면 아파. 돌리면 아파. 그거 아니. 봐봐. 근육이 있잖아. 아프다고 해서 이렇게 해서 아파도 가야 돼. 근데 여기서 아팠다고 해서 뛰어서 하잖아? 엄청 아파.
오케이, 오케이.
붙이고 이렇게 가야 돼. 여기서 아프다고 해서 이렇게 가면은 엄청 아파. 그리고 다 안 풀려. 그 연속기가 있는 거야. 그래서 다시 볼게. 쭉 풀어서 하나, 쭉 늘려. 그래서 하나, 너는 이쪽 나 봐봐, 나 봐봐.
아!
중앙으로 해. 몸 중앙, 몸 중앙으로. 셋 있어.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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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됐어, 됐어.
언제 해요?
왔다 갔다 해야지. 쭉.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들어주세요, 들어. 그리고 눌렀으면은 했잖아. 하나, 둘, 하나, 둘. 처음에 정강이까지 해서 발목까지 돌려. 발목까지. 이것도 힘들다 원래. 빼고, 빼, 뒤로. 뒤로. 무릎 꿇고. 무릎 꿇는 것도 아플 수도 있다. 다리 조금만 벌려. 됐어. 다리 좀만 더, 발 자체 벌려. 오케이. 앉아.
살짝 이게 걷어. 살짝만 뒤에. 뒤에만 걷어. 그대로. 그대로 앉아.
무릎 너무
무릎.
그대로 그대로 앉아.
무릎만 돼, 무릎. 거기가, 여기가 아니고 이쪽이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허리 펴고. 계속 좌우로 움직여봐, 좌우로.
어,
이게 이제 이렇게 돌아가야 돼. 세워져 돌아고. 봐봐. 너무 아파, 처음에. 처음에 너무 아플 수밖에 없어. 이거는 풀어야 되는 거야. 해봐, 다시. 아니, 근데 괴롭히는 게 아니야. 이거, 아니, 영상의 문제가 아니고 괴롭히는 게 아니야, 진짜 이거는. 땀나지, 이거.
아, 이거.
뭐, 아니, 팔에 힘 빼. 그렇지, 돌려. 천천히 돌려.
그죠?
뭔 느낌인데.
이런 느낌인 거잖아.
아니, 뭐.
아니, 근데 여기 너무 아파. 끊어질 것 같아.
내 끊어지면 붙여줄게. 아니, 근데
알이 없어서 아픈 거 아닐까요? 아니야?
안 풀려 있어서 그래, 진짜로.
진짜로?
응. 너무 아프다. 진짜 너무 죽겠다. 그러면은 앉아, 거기 앉아. 앉아가지고, 그래서 좌우로 살짝 움직여. 이렇게.
아,
이래도 아프지, 근데.
이미 너무 거기가 아파서.
많이 뭉쳐있는 거야, 그만큼. 남자들도 되게 많이 뭉쳐있어. 그럼 이렇게 뭉쳐있으면 뭐냐면은 모션 운동이 잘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모래주머니가 껴있으니까 근력은 똑같아도 몸을 움직일 때 힘들다고. 내가 하체 운동 같은 걸 안 해보니 이쪽 친구가 좋았던 건지 안 좋았던 건지 모르는 거야. 여기가 되게 안 좋구나. 다리 내가 움직임이 좀 시원찮고 설거지야, 설거지 지금은. 운동하는 건 아닌데 설거지야. 근데 설거지가 굉장히 괴로워. 왜? 묵은 때거든, 사실은 이거는. 근데 너는 지금 근육 알이 막 있는 게 아닌데 아프다 그랬잖아. 그게 뭐냐면은 애초에 여기는 지금 전기가 잘 안 가는 거야. 쉽게 얘기해서. 그러니까 여기는 지금 너가 미발달 지역이야. 뭉쳐 있는지도 모르는 거야. 감각이 하면은 딱딱한 상태에서 안 풀려.
네. 네.
그러면은 안 풀리니까 도구를 바꿔야 되는 줄 안단 말이야.
네.
그러면 폼롤러 더 딱딱한 걸 갖고 온단 말이야. 그게 아니고 다리 힘을 빼.
네.
최대한 힘 빼고 움직이고 팔꿈치 안쪽, 바깥쪽 돌려.
네.
돌릴 때 힘들지.
네.
다리 지금 떨어져 있잖아. 힘 빼고 있지.
네.
쭉 밀어, 옆으로. 쭉. 쭉 밀어. 다리 신경을 꺼야 돼. 힘 빼야 돼. 나도 아파. 아픈데 돌려놔야 돼. 옆에가 많이 풀려 있어야지 다리가 가벼워. 너무 아프다. 너무 아파. 너무 아프면은 하나 깔아. 그리고 밀어.
아,
너무 아프다. 죽겠다. 그러면 하나 들어. 이런 식으로.
아, 네.
그래도 죽겠다. 근데 이거는 안 돼. 더 해야 돼, 그냥. 방법이 없어. 알겠지? 발가락에 힘을 빼고 있어야 돼. 그리고 처음에는 모았다가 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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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을 모아. 그리고 올려. 하나, 무릎 구부리고 있지 말고 펴, 펴. 힘 빼, 힘 빼. 처음에는 그래도 무릎을 아예 모으고, 아니, 그러니까 아예 정면, 아예 정면. 쭉 해서 쭉 당겨. 팔꿈치 쭉 위로 쭉. 한 번에, 한 번에 쭉 팔꿈치 위로, 팔꿈치 위로, 더 위로, 팔꿈치 위로 쭉 한 번 쭉 당겨. 그렇지. 뒤로 가고 그런 느낌을 하고 발 더 벌려봐봐. 이제 발 더 벌려봐봐. 그럼 좀 안쪽이거든? 움직여. 그리고 쭉, 쭉 가. 그렇지. 쭉 가. 자꾸 허리 힘 빼고 있지만 배, 이것도 약간 반 플랭크야.
네.
플랭크 알지?
네.
지금도 힘들어가 있잖아. 쭉 당겨. 쭉 갖고 와봐. 스탑. 여기가 좀 아픈 곳이거든. 고개 힘 주고, <laughs> 배 힘 줘, 고개 힘 줘. 고개 들어. 배에 힘 줘봐, 배. 배에 힘 줘봐, 배. 배 살짝 더 들어. <laughs> 더 들어. 야, 복근 운동 이게 대신 된다, 야. 그리고 발 모으고, 이제 돌려. 몸 돌려.
아,
사이드, 사이드. 팔꿈치 안쪽으로, 팔꿈치 안쪽. 하나, 둘, 짚고, 턴. 턴, 돌려. 너무 옆으로 가지 말고. <laughs> 안쪽으로. 안쪽으로. 둘, 보내. 옆으로 보내.
보내?
옆으로. 하나, 둘, 보내. 그리고 다리 하나 갖고 와. 얘 갖고 와. 그렇지. 좀 낫지. 쭉 보내. 쭉 보내고. 그렇지.
아,
쭉. 쭉 보내. 너무 아프면 손 들어. 거기 손 들어봐. 손 들어. 잡아. 오케이. 그렇게 해서, 오케이. 좋다.
아,
이거 내가 웃으면 안 되는데. 다리 <laughs> 힘 빼, 힘 빼, 힘 빼. 길게 가야 돼. 길게. 골반 능선 쭉, 쭉 보내. 무릎선에서 골반 능선까지 쭉, 쭉, 뼈 걸린 데까지. 그렇지. 쭉 가. 쭉 와. 쭉 와. 그렇지. 다리 신경 끊어야 돼, 이거. 당분간. 딱 5번만, 딱 5번만 더 하자. 하나, 딱 5번만 더 하자.
아,
5번만, 딱 5번만 더 하자. 그렇지. 그렇지.
아, 나 아까 훨씬,
그렇지. 오케이. 아, 그걸 하면서 더 시원해지지. 그러니까 하면서 덜 아파. 그대로 돌려. <laughs> 운동해야 돼. 운동해야 되는데.
나 딱, 어떻게 돌려?
돌려. 돌리고, 돌려.
똑같이?
이제 다 돌려. 일단 스탑. 오케이. 그리고 올려. 일단 올려가. 올라가. 일단 올라가. 쭉 올라가. 그리고 스탑. 오케이. 그리고 다시 턴. 턴. 돌려. 돌려. 돌려봐. 천천히, 천천히. 너무 지금 사선에서 하잖아. 여기 좀 앞쪽으로 좀.
아우,
힘 빼, 힘 빼, 힘 빼.
이거 해야겠다, 이거.
힘 빼, 힘 빼, 힘 빼. 힘 빼, 힘 빼, 힘 빼. 힘 빼, 힘 빼. 힘 빼. 힘 빼, 힘 빼. 힘 빼야 돼. 힘을 빼면. 그리고. 힘 빼, 힘 빼. 최대한. 응. 가벼워? 좀 낫지, 근데 훨씬 더.
날아가는 것 같은데.
뭔가 좀 약간 진짜 좀 가볍지? 약간 새 신발 신는 느낌처럼. 그런 건 아닌가?
아, 약간 통증은 있는데, 점점
통증이 있는, 근데 그 통증이 너를 되게 좀 해하거나 불편한 통증이 아니잖아.
시원한 통증이긴 하네요.
뭔가 지금 계속 그쪽이 피가 간다고.
아, 진짜? 네? 이제서야?
그러니까 운동을 하기 전에.
네. 몸 풀어주는 단계로.
그렇지. 그러니까 뭐 스테이크 굽기 전에 허브 솔트 약간 요런 느낌인 거지. 요리 전이야 진짜. 근데 내가 요리를 잘 하기 위해서 맛을 잘 내기 위해서 하는 운동이야. 솔직히 이거 안 하고 바로 스쿼트 해도 돼.
음,
근데 내가 스쿼트를 하기 전에 이걸 시키는 거는 스쿼트 하기 전에 왜 이렇게 힘을 빼지? 가 아니고, 그렇지, 더 잘 되기 위해서.
오히려 더 잘 되기 위해서.
야, 우리 스쿼트 한번 해볼까요?
네.
발은 11자 일단 두고, 11자. 발을 11자 두고, 보통 11자로 하진 않고 11자에서 한 15도 사이로 해가지고 살짝 바깥쪽으로 볼게요. 자, 무릎을 구부린다는 생각하지 말고 골반을 접는다는 생각을 해야 돼.
네,
고개 그리고 지금 약간 이런 식으로 하거든. 고개가 안 앉아 있어.
네, 네,
봐봐. 허벅지 지면과 수평이잖아.
네.
이걸 내려줘야지. 얘를 내려줘야 돼. 상체 세우고.
그래? 네, 앉아?
그렇지. 무릎이 조금 앞으로 나가도 돼. 오케이. 그 정도. 고개 가만히 있어. 몸을 좀 세워. 오케이. 옆으로 좀 걸어봐. 살짝 올라와봐. 살짝 올라와봐. 살짝 올라와봐. 살짝 올라와봐. 살짝 올라와봐. 올라와. 지금 밑에서.
엉덩이 힘을 걸어요?
또 밑에 되잖아. 봐봐. 발 지금 15도 넘어졌잖아. 빼려고 하니까 그런 거야. 빼려고, 엉덩이 빼려고 하니까.
어디 힘 줘야 되죠?
그런 거는 보통은 원래는
될까요?
안 빼고 일어나면 더 안 빼고 일어나면 더 그래.
맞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다. 일어나면 돼, 거기서. 거기서 일어나면 돼. 아, 거기서 일어나야지, 엉덩이. 힘이 있지, 힘들어? 어? 좋다. 지금 좋다. 스탑. 그대로 일어나, 그대로. 뜨끔하지 말고 그냥 일어나면 돼. 뜨끔 안 거리고.
아,
둘. 거기서 스탑. 거기서 그대로 일어나. 아, 그러니까.
네네.
힘 걸고 있어요. 스탑. 스탑. 고개 들고. 다리 치지 말고 그냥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여기 힘 뺐잖아. 까고 있잖아, 지금.
네.
스탑. 그대로. 아우. 그러니까 이게 중심선에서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은 케틀벨 스쿼트를 좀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거를 그냥 갖고 내가 한번 보여줄게. 그냥 느낌만 보여줄게. 어떤 느낌이냐면 상체가 움직이질 않아. 이런 느낌으로 해요. 상체가 뭔가 힘을 쓴다는 표현이 아니고 이렇게 뭔가 힘이 빠져있는 느낌이 아니고, 알겠지? 이거 몸을 딱 잡고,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그러니까 몸을 내가 막 뒤로 빼니 앞으로 내니 이게 아니고 그냥 잡고 하면은 그냥 위아래로 그대로 이렇게 잡고 어깨가 쥐어. 하나 천천히 올려봐. 그대로 올려봐. 더 들어가지? 낮춰 있으면 안 돼. 조금 올려. 이게 단점이 뭐냐면은 팔에 힘 들어가는 것 빼기가 그게 단점이야. 다 좋아. 배 힘 들어가는 것도 다 좋아. 자, 하나. 근데 고개가 좀 숙여진다. 그리고 힘 위해서 빼면 안 돼. 그냥 딱 임팩트 있게 딱 끊어야지.
아,
여기서 매면 안 돼.
언제,
끝났을 때 지금.
끝났을 때.
지금도 뺐지. 둘, 그렇지. 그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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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그대로, 그대로. 그렇지. 끊지 말고. 힘 주고 바로 나가. 힘 주고 바로 나가. 힘 주고 바로 나가. 더 들어, 더 들어, 더 들어, 더 들어. 그래서 지금 힘 빼고 있지 말고 힘 주고 있어. 힘 주고 있어. 발 힘 주고. 자, 세 개만 더. 하나, 둘, 팔 더 들어, 더 들어. 셋, up. 동훈아, 이거 개인 운동 캐틀벨 8kg로 50개, 10개씩 5세트.
네.
알겠지? 어?
네.
힘들지? 어때? 해보니까?
정말, 정말 힘들어요.
죽겠어? <laughs> 힘 좀 들어가? 좀 어때? 괜찮아?
네.
자세적인 거를 신경 쓰는 거지 체력은 하면 올라가. 예전에 했던 방식. 그러니까 그거를 좀 날려야 돼. 그거 다 싹 녹이고 새로 올리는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지금 원래대로 했던 스쿼트보다 훨씬 더 힘든 거야.
네.
그러니까 힘이 잘 걸려서 힘든 거지 네가 힘이 약해져서 힘든 게 아니야. 알겠지? 오늘 고생했다.